이번에는 여러분들 지금 경매장의 허점을 이용한 경매장의 허점을 이용한 여러분들 다 알아야 돼요. 이거 어떻게 보면 꿀팁이랑 꿀팁이고 조심해야 된다는 걸 알려드릴게요. 여러분들 이거 진짜 조심해야 되는 게, 지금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어, 이걸 보통 박제, 우리 패밀리온 애들은 박제라고 부르더라고, 부르더라고. 가격 박제라고. 지금 되게 위험해요. 지금 여러분들 이거 무조건 집중해야 돼. 이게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지금 경매장은 내 템이 뜨려면 현재 입찰가든 즉시 구매가든 무조건 제일 싸야지 보인단 말이야. 그래서 내가 만약에 만약에 게이볼그라 가정을 할게요. 게이볼그를 내가 즉시 구매 검색을 해서 지금 제일 싼 게 만 원이고 만 천 원까지 이렇게 쭈루룩 보이잖아. 어쨌거나 요, 요 사이에 올려야지 팔리는 거고, 이제 내가 올린 한 시간 동안 시세가 얼마나 변동됨에 따라 내 템이 보이냐 안 보이냐 차이인데, 지금 현재 입찰가를 최저로 검색을 하면은 지금 팔천오십 원에서 팔천사백 원 보이잖아.
카오바브님.
그러니까 요거를 악용을 해가지고 어떻게 하냐면, 님들아 지금 여기서 팔천사백 원까지밖에 안 보이잖아. 그래서 이거를 입찰을 어떤 식으로 하냐, 팔천오백오십일 원 아니면은 조금 더 불안하다 구천일 원 이런 식으로 하면요 남의 눈에 안 보여. 그러니까 더 또 추가해서 말하자면 갓 올라온, 갓 올라온 따끈따끈한 템들 있죠. 애들 경쟁 손때, 손때 안 묻은 템, 손때 안 묻은 템들을 애매하게 가격을 올려버리면은 직구에도 안 뜨고 현재 입찰에도 안 떠서 나는 그냥 꽁으로 먹는 거예요. 그러니까 봐봐. 그러니까 대신 이제 직구가가 좀 비싸야지. 왜냐면은 직구 검색이 안 뜨려면은 지금 직구가 지금 제일 싼 게 팔, 이거는 금방 팔리겠고 지금 만 천 원 정도니까 직구는 막 이만 원인데 직구는 이만 원인데 현재 입찰가는 막 팔천 원 이렇다? 그러면 바로 가격 박제라는 걸 시켜버리는 거야. 가격 박제를. 지금 여긴 어, 아 지금 만 삼천 원 이런 거 있지. 이렇게 어떻게 직구가에 절대 안 보이는 템들을 박제시키는 거야. 팔, 만약 구천, 구천일 원 이런 식으로 남의 눈에 안 보여요. 근데 지금 이거는 경쟁 붙는 템이니까 지금 이미 한번 보였잖아. 따끈따끈한 템이 아니잖아. 사십팔 분 템이니까 어떻게든 이건 나중에 경쟁 붙을 템이고. 다시 이해 안 됐어요 여러분들? 목록에서 안 보이게 하는 거야 말 그대로. 어, 직구도 비싸. 그러니까 이래 지금 여행 보내면 안 돼. 지금 경매는 여행 보내면 안 돼. 지금 간단하게 설명드릴게요. 지금 라이칸을 내가 만약에 직구를 삼만 원으로 하면은 사람들한테 안 보이잖아. 알죠? 직구 검색으로 안 보이잖아. 너무 비싸서. 지금 라이칸은 직구 검색 만 오천, 만 육천 해야 잘 보이는데, 그러니까 내가 직구를 삼만 원에 하고 경매 시작가를 막 내가 만약에 여행 보내려 칠백 원 했다. 그럼 어떻게 되는지 알아? 지금 애매하게 지금 라이칸이 시세가 얼마야? 지금 라이칸 현재 입찰, 아, 즉, 즉시구매 가격으로 즉시구매 가격으로 시세가 만 육천 원이라 봅시다. 시세 만 육천 원이에요. 지금 라이칸스로프가. 근데 지금 현재 입찰가는 현재 입찰가는 만 이천 원이잖아? 아, 야, 지금, 아, 이런 템은 박제 안 돼. 이런 템은 즉시 구매랑 현재 입찰이랑 가격 비슷하고 이런 거는 박제 안 되고요. 지금 딴 걸로 볼게요. 게이볼구로 간단하게 볼게요. 지금 가격 격차는 별로 없지만 게이볼 간단하게 볼게요. 아까 개볼이 만 오백 원, 만 천 원 이랬잖아. 요런 템들 이제 구천, 어, 요런 식으로 구천 원 하면 남의 눈에 안 보이고 구천 원에 사진다니까? 요거 조심하셔야 돼, 요거. 제가 한번 예를 들어서 보여줄게. 어떤 템 한번. 리퍼를 한번 볼게, 리퍼. 예를 들어서 보여줄게. 리퍼가 지금 현재 입찰가에 칠천오백 원까지 보입니다. 그럼 내가 안전방으로 보험 쳐서 팔천오백일 원, 적당한 선에 팔천오백일 원으로 입찰을 하고 즉시구매를 일단 봐야지. 시세 얼마인지. 지금 구천오백 원에서 만 원 사이까지 보이잖아요, 직구가. 그러면은 직구에, 직구가 이, 비, 직구 비싼 것들 있잖아. 직구 검색해서 안 보일 템들. 막 직구 만 오천 원 이런 거, 이런 새끼들, 이런 애들이 다 하기 편한 거야. 직구 검색해도 절대 안 뜨고 팔천오백일 원 이런 식으로 하면 내가 그냥 박제해서 가져가는 거야. 어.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박제해서 가져가는 거야. 다른 무기 한번 예를 들어서 보여드릴게요. 워해머로 해볼게. 워해머로 지금 워해머 시세부터 봐야 돼. 이거 할 거면 일단은 박제 할 거면 시세부터 봐야 돼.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거 알고 다 조용, 조심하게 올려야 돼. 지금 조심스럽게 올려야 돼. 워해머 지금 시세 만 삼천 원이죠. 직구 만 삼천 원 이상 보이잖아. 그러면은 내가 안전빵으로 아 직구가 만 사천 원 정도까지 올라갈 수 있으니까 어 만 사천 원 직구, 만 사천 원 미만으로 직구인 것들은 내가 박제 그냥 건들지 말아야겠다. 이런 식으로 이제 현재 입찰 들어갈게요. 만 원이잖아. 근데 워해머 시세가 만 삼천 원이잖아. 근데 만 오천 원 이런 것들 있지? 요런 애들, 따끈따끈한 애들, 요런 애들을 만 천일 원 요런 식으로 하면 만 천오십일 원 이런 식으로 박제를 해버린다? 그러면은 시세보다 훨씬 싸게 사는 거예요. 시세보다 훨씬 싸게. 지금 시세가 만 삼천 원인데 만 천 원에 사버린다는 거야. 이게 지금 문제야. 지금 경매장 오류예요. 지금 경매장 오류. 싼 거밖에 안 보이다 보니까 이걸 악용하는 사람들이 있어. 그러니까 악용 안 당하려면 여러분들 어떻게 올려야 된다? 시세랑 비슷하게 올려야 된다. 시세랑 비슷하게 올려야지 박제 안 당하고 안전하게 정가에 팔 수 있다. 이런 식으로 파셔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하나만 해볼게. 박제를. 워해머 말고 리퍼 한번, 아, 리퍼는 아까 별로 차이 안 났고 혈적자를 한번 볼게요. 박제를 한번 볼게. 즉시구매 볼게요. 지금 즉시구매 가격이 보통 시세가 만 원이라 칩시다. 그럼 만 천 원까지 플러스 만, 아, 만 천 원이라 생각을 하자. 안전방으로. 그러면은 이제 현재 입찰 let's go. 칠천 원이지? 이 새끼를 바로 박제를 하는 거야. 얼마? 지금, 지금 현재 입찰가가 팔천 원 정도니까 한 안전방으로 팔천팔백일 원 요런 식으로 박제를 하면은 요런 식으로 박제를 하는 거야. 그러면은 이제 남의 눈은 이제 안 보이는 거지. 이 템은. 이 템은 이제 남의 눈은 안 보이는 거예요. 물론 저는 혈적자가 있어서 사면 손해지만 여러분들, 여러분들에게 보여주기 위해서 지금 혈적자 시세가 만 원 하지만, 최소 만 원 하지만 나는 지금 이 방법으로 시세보다 훨씬 싸게 사는 거야. 그러니까 이게 현재 입찰이랑 즉시구매랑 가격 격차가 심하면 심할수록 박제가 쉬운 거예요. 지금 이 상태로 나 아마 살 거야 지금. 여러분들 박제된 거야 이게 지금. 이게 박제가 된 거예요. 팔천팔백 원에. 남의 눈에 안 보여. 왜냐면 현재 입찰가, 현재 입찰가 제일 싼 거는 지금 칠천 원이고 아무리 비싸 팔천 원. 내 거 팔천팔백 원까지 오르기에는 시간이 좀 걸리기 때문에 내가 만약에 박제가 풀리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 지금 시세가, 현재 입찰 시세가 올라서 팔천팔백일 원이 내 돈, 유저들한테 보여야 박제가 풀리는 거야. 이거 지금 박제된 거야 지금 헤어졌자. 이 사람 지금 나한테 팔천팔백 원에 팔려 지금. 어, 안 보여요 이거. 절대 안 보여. 지금 현재 입찰 안 보여요 이거. 안 보여. 박제된 거야 이거. 끝이야 끝. 끝이야 끝. 박제된 거고, 만약에 혹시나 시세가 오르면은 내게 박제가 풀릴 수도 있으니까 그거는 내가 뇌 속, 내가 머릿속으로 아, 박제 풀릴 것 같다. 조금만 더 올릴까? 구천일 원에 할까? 요런 식으로. 요런 식으로 하는 거야. 어, 요런 식으로. 박제 요런 식으로. 그러니까 그때 시세에 따라서 내가 박제 가격을 정하는 거야. 싸게 사면은 진짜 오천 원 넘게 싸게 살 수 있는 거고 만 원 넘게 사, 싸게 살 수 있는 거고 그런 식으로 되는 거야. 오케이? 요런 식으로 박제하시고 또 한번 박제를 한번 각을 잡아볼게. 이번에는 박제 룸볼로 각 잡아볼게요. 룸브레이커가 박제가 되나? 봐봐, 지금 룸볼 시세가 이만 오천. 야, 룸볼 시세 왜 이렇게 올랐어? 룸볼 이만 오천이라 칩시다. 이만 오천에서 혹시 모르니까 이만 육천 원까지 보인다고 가정을 해요. 그 다음에 현재 입찰을 봅시다. 그래서 봐봐. 야, 룸볼 박제 개꿀이네. 룸볼 지금 이만 백오십 원까지 보이잖아. 그럼 이런 것들 있지. 이런 것들을 이만 이천, 이천오십일 원 이러면은 룸브레이커 이만 이천 원에 사는 거예요. 룸볼 이만 오천 시세를. 박제 개쉽다 룸브레이커가. 야, 룸볼 박제 개쉽네. 이런 식으로 하는 거예요. 오케이, 박제? 미쳤다. 이상, 와. 여러분들은 아시겠죠? 절대로 싸게 올리지 마세요, 현재 입찰가. 그리고, 아, 그러니까 현재 입찰가 싸게 올릴 거면은 칠백 원 올릴 거면은 즉시 구매를 남들한테 보이게 하세요. 알겠어요? 즉시 구매를 남들한테 보이게 해. 그래야지 팔려. 이딴 식으로 팔면 안 돼. 이런 식으로 팔면 박제당한다. 조심하세요. 이런 식으로는 박제당해. 지금 경매장이 오류 때문에 되게 박제가 심해. 지금 당하는 사람도 많고 하는 사람도 많아, 그거를. 그래서 박제하는 사람 많고 당하는 사람 많기 때문에 여러분들 잘 알아두, 잘 알아두셔야 돼요. 항상 경매 시작가는 바로 구매랑 비슷하게 싸게 올릴 거면 즉시 구매를 좀 싸게. 그러니까 즉시 구매로 팔아야 돼. 지금 경매는. 경매 시작가로 팔면 절대 안 돼요. 즉시 구매로 팔아야 된다. 됐다 됐다. 님들아 봐봐. 지금 혈적자 봐봐. 봐봐. 지금 혈적자 시세 이제 박제됩니다. 박제된 거 지금 오십 분 동안 가격 변동이 하나도 없었죠? 지금 혈적자 즉시구매 시세가 만 원인데 저는 시세보다 좀 조금 덜, 덜 싸긴 했지만 여러분들 이렇게 싸게 살 수, 싸게 살 수 있다는 거예요. 지금 박제됐지?
봐봐, 지금, 봐봐, 지금 팔천 원이잖아. 박제를 좀 더 싸게 했어도 됐다. 박제를 팔천오백 원 했어도 됐네. 그니까 여러분들 가격을 잘 정해. 잘 정하고 즉시구매 비싼 것들 있잖아. 비싼 것들. 즉시구매 비싸야 된다. 어, 지금 박제 됐죠? 십 초 뒤에 들어와요, 이거. 왜냐? 검색해도 안 나오거든. 내 거예요, 그냥. 이런 식으로 싸게 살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 싸게 팔기 싫으면은 즉시구매 가격으로 말리, 그 아이템 파셔야 됩니다. 명심하세요. 오케이? 명심하세요. 받았어요, 이거. 지금 뭐 나한텐 손해지. 왜냐, 나는 되팔아야 되니까 손해긴 한데 우리 보여주기 식으로 시세보다 이천 원, 삼천 원. 매그넘 드릴 보자. 매그넘 드릴 봐봐. 매그넘 드릴도 박제돼. 이런 식으로 하면은 님들아 조심하셔야 돼요. 요, 요번 경매 무서워. 요번 경매가 즉시구매가 이만 원이잖아요. 시세 딱 이만 원이라 칩시다. 그럼 아무리 높아져봐 이만 천 원이라 가정을 할게요. 그 다음에 뿅 만 칠천 원. 그러니까 시세가 이만 원인데, 그러니까 요거는 대충 만 팔천오백 원이라 가정하고 만 팔천오백일 원이라면은 시세보다 천오백 원 더 싸게 살 수 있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싸게 사는 거야. 직구로 사면은 빨리 사는 대신 좀 약간 마일리지 조금 더 쓰고, 이걸로 사면은 박제하면 대신 이제 한 시간 쓰는 대신 안전하게 이제 또 시세보다 이삼천 원 싸게 살 수 있는 거지. 이게 아까 말, 말씀드렸다시피 현재 입찰가랑 바로 구매 가격이랑 차이가 크면 클수록, 그러니까 여기서 검색하는 현재 입찰가랑 즉시구매랑 차이가 크면 클수록 박제가 쉬워요. 그러니까 나는 박제 안 당하려면은 또 설명드리지만 즉시구매랑 비슷하게 가격 올리는 거예요. 이만 사천오백 원. 즉시구매가 아까 이만 사천, 이만 오천 원이었잖아. 그러니까 내가 진짜 팔 가격을 즉시구매 올리고 현재 입찰가는 이만 사천 원. 이런 식으로 칠백 원을 올릴 거면은 즉시구매로 하세요. 즉시구매를 싸게. 이런 식으로 하면 이제 즉시구매로 검색한 사람들은 내 템을 볼 수 있으니까 칠백 원이 입찰이 되었더라 하더, 되었다 하더라도 이 현, 현재 입찰가가 싸다 하더라도 바로 구매가 보고 내 걸 사는 거지. 그러니까 요런 식으로 올리지 말라는 거야. 요런 식으로 올리지 말라는 거야. 알겠어? 요런 식으로 올리지 마세요. 그러면은 박제당하는 거야. 내 템이 싼 값에 팔리는 거예요. 어, 보셨죠? 요런 식으로 하는 거야. 오케이? 절대 당하지 마. 지금 경매 시스템의 허점이에요, 요게. 이 허점을 잘 파악하세요. 되게 꿀팁이야. 이거 모르고 가면은 말이지 손해 엄청 본다.